남북 통일은 나에게 새로운 기회다.
세계의 확장.
이루어질 소원.
달콤한 모임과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칠 통일창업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만난 대학생들의 즐거운 상상. 함께 만나보시죠. 지난달 십오일 서울시민청에서는 이천십칠 통일창업 아이디어 공모전의 본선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매년 통일부가 주최해 젊은 스타트업을 발굴하는 의미로 개최되는 공모전인데요.
청년들이 통일하면 대부분 먼 이야기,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게 안타까운 현실인데, 청년들이 통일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청년들이 또한 통일을 새로운 본인의 기회로 받아들이는, 그래서 통일 공감대 형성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취지로 준비된 공모전입니다.
올해는 무려 백육십여 개 팀이 응모해 최종 스무 개 팀만이 본선에 올랐는데요. 본선 참가자들 오리엔테이션에서 학생들은 설렘과 경쟁의 긴장감을 함께 느끼는 듯 했습니다.
저도 영상 이제 보고 나서 그게 좀 힘이 되라고 이제 보여주신 것 같은데 어, 막 너무 막 잘하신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이 되는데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모두 경쟁자고 언제 또 그러니까 자주 볼지 모르지만 좋은 친구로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통일의 희망을 꾹꾹 눌러 담아 만든 창업 아이템들을 살펴볼까요? 올해는 유독 창업 분야가 세분화되어 색다른 아이디어들이 많았는데요. 역시 가장 먼저 눈이 가는 것은 맛있는 먹을거리들이네요. 미래 북한 특산품을 상상해 푸짐한 한상을 차려놓은 이 팀은 통일 이후 북한에 숨어있는 음식 명인들을 찾아 나서겠다고 합니다.
남한 명인들의 전통주를 많이 먹으러 다녔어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 북한에도 이런 명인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아이디어를 착안하게 됐습니다.
오후 한 시, 학생들이 본선 심사를 준비하기 시작하는데요.
아, 정말 너무 지금 떨려요. 조금 이따 심사위원분들이 사십 퍼센트나 그걸로 결정이 되는데 이거 잘 못하고 막 우물쭈물거리고 그러면 완전 점수를 깎일 것 같아서 열심히 매끄럽게 연습하는 중입니다.
학생들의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 간단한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만약 우승한다면 우승 소감을 다섯 글자로 물어봤는데요.
이번에 수상한다면 내 기분은 킹왕짱 캡숑이다.
통일된 기분이다.
아, 완전 미치네. <laughs>
본격적인 심사가 시작되자 갑자기 진지해진 전시장. 학생들은 최선을 다해 자신의 창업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발굴해서 그들의 기술력이랑 제품, 아니, 노하우를 제품화시키.
이번 공모전은 심사위원들의 현장 심사 사십 퍼센트, 온라인 투표 비율 삼십 퍼센트, 관람객들의 평가 삼십 퍼센트로 수상자가 결정되는데요. 학생들의 아이디어를 살펴본 관람객들의 느낌은 어땠을까요?
일단 젊은 기운이 되게 느껴져서 좋았고요. 아, 이게 통일이 되면 청년들이 할 일, 또 이런 신선한 아이디어가 쫙 뻗어나갈 수 있겠구나. 어, 그거 느낌이 되게 좋았습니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보교류를 통해서 또 새로운 것도 알게 될 수 있고 또, 또 다른 그 안에서 또 다른 창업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또 다른 기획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아주 너무 좋은 플랫폼 같아요.
오랜 기간 동안 전시회를 준비했던 학생들의 소감도 들어봐야겠죠?
북한이 당연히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 존재라는 라고 인식을 했었는데 좀 뭔가 조사도 해보고 뭐 논문 같은 것도 보다 보니까 약간 굳이 그렇게 우리가 그냥 무조건 도와준다 이런 존재가 아니라 같이 협업을 하면서 다 상생해야 될 그런 느낌 많이 받았어요.
먼 북한이다라고 느꼈던 것과 달리 저희가 북한에 나가서 기회를 펼칠 만한 것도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떻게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북한과 우리가 하나 되는 그 속도가 정말 우리에 의해서 결정될 수 있겠구나, 그런 인식이 이제 생겼습니다.
창업 아이디어를 통해 젊은 세대의 즐거운 생각을 발견한 오늘. 통일 이후 학생들이 만들어갈 밝은 미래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통일 한국의 미래, 우리 손으로 이뤄낼 것입니다.